지만 예.
모든 게임 공기놀이와
그 대충 해도 됩니다, 사파. 예. 누가 봐도 이깁니다. 예. 자, 인사부터 하겠습니다. 경기.
나이스 성공입니다. 성공. 자, 공기놀이, 공기놀이, 공기놀이. 자, 자, 다섯 개가 올라간 상태로 꺾입니다. 다섯 개 올라간 상태에서 꺾입니다. 좋아요. 나이스. 자, 아버님 제기차기입니까? 자, 제기차기, 제기차기.
자기도 나름대로 길을 보니까 뭐 선수는 조금 했습니다. 뭐 레슬링을 했거나 유도를 했거나 조금 운동을 했다. 그렇지만 선수에게는 되지 않. 벌써 삿발을 잡으면서 후 했습니다. 지금. 예, 벌써 놀랐어요. 자, 일어서. 일어나지도 못할 우리 홍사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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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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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 야, 여기는 잠시만요. 이쪽으로 잠시만 인터뷰 한번 하시죠. 인사부터 하고 선생님, 아니 이쪽 보고 어디 인사하나? 잠시만 일어나 보세요. 여기가 대단하신 우리 보시면 여러분들의 재미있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! 이야! 이야! 기술 대박! 역시 선수는 선수다.